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지행동 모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인지행동 모델은 이번 주차 두 번을 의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지행동 모델은 인지와 행동에 대한 인지이론과 행동이론이 결합된 모델이어서 앞에서 우리가 행동수정 모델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앞에 간략하게 조금 나옵니다. 나오는 부분은 우리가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이번 시간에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인지행동 모델의 개요를 보겠습니다. 인지행동 모델은 아들러에 의해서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들러는요, 프로이드가 주장했던 내용에서 벗어나서 개인 심리학을 발전시킨 학자입니다. 그동안 정신역학, 정신분석, 이런 프로이드가 주장한 인간의 정신 영역에 대한 이론들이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각광을 받았습니다만, 이 아들러는 프로이드의 이론을 공부하다 보니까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프로이드의 이론 가운데 다른 의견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들러는 인간의 정신 영역을 이드, 자아, 초자아 이렇게 구분한 것을 거부했고요. 하나의 통합된 전체로 인간을 보는 게 맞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 결과 갈등이라는 것은 개인 내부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세상과의 사이에서 일어나는 거다. 반사회적 또는 왜곡된 사고의 결과로 보았고요. 인간의 행동은 성공에 대한 생각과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설정한 목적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인지행동 이론은요, 1950년대 크게 관심을 받기 시작을 했고요. 의식과 이성에 호소해서 스스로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강조한 이성적인 심리치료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인지이론에 대한 학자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는 뒤에서 몇 분만 공부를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사회복지 실천에서 이러한 인지행동 모델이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행동 모델은 생각하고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인 인지과정의 연구로부터 도출된 개념과 함께 행동주의와 사회학습 이론으로부터 나뉜 개념들을 통합, 적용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울 사람은 앨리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학습을 할 겁니다.
인지행동 모델에 의해서 우리가 치료를 한다면 문제를 일으키는 잘못된 가정과 사고의 유형을 확인하고 점검하고 재평가해서 수정하도록 격려하고 원조한다는 겁니다. 이 접근에 포함되는 치료적인 하위 접근 중에 행동치료, 인지치료, 합리정서치료, 현실치료, 인지행동치료가 있습니다. 이들 치료 모델 간의 차이는 인지행동주의 구조에서 인지 측면과 행동 측면 중에 어떤 거를 더 강화하느냐와 함께 인식, 기억, 정보 처리 과정, 판단, 의사결정과 같은 인지 과정의 어느 정도로 또 어디에 초점을 두는가 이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인지 행동 모델에 영향을 미친 이론적인 좀 부분들을 보겠습니다. 문제 행동과 개인적인 distress, 이 distress는 뭐 곤란, 고통 이런 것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요. 책에 그냥 영어로 distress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가 개인적인 어떤 어려움, 이러한 것들은 합리적이고 경직된 사고와 비현실적이고 근거 없는 신념에서 기초한다고 보는 겁니다. 이 인지행동 이론에서의 인간은 내적 심리 세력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는 존재도 아니고 환경적 영향에 의해서만 행동하는 것도 아닌 개인적, 환경적, 그리고 인지적 영향력 사이에 끊임없는 상호작용에 의해서 행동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환경적인 조건은 인간의 행동을 조성시키고 개인적인 조건은 다시 환경 조건들을 형성한다는 상호 결정.